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이 2025년 마지막 날인데요. 2025년 한국 주식 시장은 어땠나요?
네, 우선 한국 주식시장을 정리하기 앞서서 미국 주식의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은 어떤 변화를 일으켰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존스는 2025년 총 13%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은 총 21% 상승, 많은 분들이 ETF 투자를 하고 있는 S&P 500은 총 17% 상승을 했습니다. 그것과 비교해서 한국 증시를 바라보면 한국 증시가 올해 어떠한 얼마나 큰 상승을 이뤘는지 정확하게 알 것입니다. 코스피는 2025년 총 75.6% 상승을 했고, 지금 연봉의 그래프를 보시면 알겠지만 2000년대 들어서 가장 큰 폭으로 상승한 해였습니다. 코스닥은 36% 상승을 했고, 연봉을 보시면 물론 36% 상승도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긴 하지만 과거 2005년이나 2020년 코로나 장세 때 더 큰 폭의 상승을 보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미국 증시가 10%대 상승을 할 때 한국 증시는 무려 7배나 넘게 큰 폭의 상승을 했는데, 그렇다고 해도 많은 분들이 다 수익을 냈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만큼 올해는 특이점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대형주 중심의 상승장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나라 시총 1위 기업인 삼성전자의 연봉 차트를 살펴보면 삼성전자가 52,700원에서 시작해서 최고가 어제자인 11만 9,900원까지 무려 125% 상승했음을 알 수가 있고, 시총 2위 기업인 SK하이닉스는 17만원대에서 시작을 해서 최고가 65만 1,000원까지 무려 400% 이상 상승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총 전체의 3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두 종목이 2배 이상 상승을 했다는 부분이 우리나라 이번 2025년에 가장 특이한 점이라고 할 수 있고, 대형주 차트를 살펴보면 대형주의 올해 상승률은 83%이고 중형주의 상승률은 40%, 소형주의 상승률은 겨우 20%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올해의 장세는 실적주, 대형주 중심으로만 상승이 크게 일어났고 소형주 테마주들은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소형주 매매에 능하신 분들은 일정 부분 수익을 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지 못한 초보자들은 추격 매수를 했거나 손절 라인을 지키지 못했으면 소형주에서 큰 폭의 손해를 봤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매수매도방 같은 경우도 실적주, 스윙주 중심으로 투자를 하다 보니 올해 거의 모든 달에서 수익을 크게 냈는데, 반대로 소형주, 테마주에 투자하신 분들은 상당히 고전을 겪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시적인 변화가 아닌 코스피 5000 시대를 향해 가고 있는 구조적인 변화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소형주, 테마주 매매는 점점 더 어려워질 것이고, 대형주, 실적주 위주로의 상승, 즉 미국의 S&P 500과 같은 상승의 방향성으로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흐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코스피가 무려 76%나 올랐는데 제 주변에 그렇게 큰 수익을 낸 사람은 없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네, 제가 코스피 시총 1위부터 10위까지 상승률을 한번 정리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는 125% 상승, SK하이닉스는 274% 상승, LG에너지솔루션은 5% 상승, 삼성바이오로직스는 21% 상승, 현대차는 39% 상승, HD현대중공업은 77% 상승, SK스퀘어는 364% 상승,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192% 상승, 두산에너빌리티는 329% 상승입니다. 이렇게 시총 순위를 말씀드린 이유는 업종별의 편차가 굉장히 컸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하반기에는 2025년 상반기에는 조방원, 조선, 방산, 원전 중심으로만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조선주의 대장주였던 HD현대중공업이 77% 상승을 했고, 방산주의 대장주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192% 상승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원전주의 대장주였던 두산에너빌리티가 329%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전반기에는 조선, 방산, 원전을 가지고 있지 않았으면 손실을 봤을 가능성이 높고, 심지어 삼성전자나 하반기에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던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마저도 손실을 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도 하반기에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중심으로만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삼성전자의 일봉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상반기에는 지지부진했던 흐름이 9월을 기점으로 3개월에만 무려 2배 가까이 상승을 일어났고요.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전반기에는 지지부진했었는데 9월을 기점으로 3개월 사이에 무려 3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기업들도 살펴보면 연봉상 알테오젠이 45% 상승, 에코프로비엠이 33% 상승, 에코프로가 60% 상승, ABL바이오가 568% 상승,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189% 상승, 코오롱 티슈진이 242% 상승. 정리해보면 코스닥 기업 중 배터리 기업은 하반기에 소폭 상승해서 20~30%대 상승률을 기록하긴 했지만 결국엔 제약바이오와 로봇주 중심으로 코스닥에선 상승이 일어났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특히나 그중에서 ABL바이오 같은 경우는 무려 568%, 시가 대비해선 약 8배 정도 상승하는 굉장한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그만큼 코스닥에서는 제약바이오 대형주 중심으로 상승이 일어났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상반기에는 조방원, 그리고 하반기에는 반도체 또는 제약바이오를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은 큰 손실을 봤을 가능성이 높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소형주, 테마주와도 똑같이 연결을 지어서 생각해보면 2025년 장에서는 코스피에서는 대형주 주들이 실적과 추가적인 재료를 바탕으로 엄청난 급등이 일어났고, 코스닥에서는 금리 인하의 기대감을 더불어 성장주의 두 가지 큰 축인 제약바이오와 로봇주 두 업종이 큰 폭의 상승을 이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엔 올해는 주도주를 파악하는 능력과 매매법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SK하이닉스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두산에너빌리티처럼 3배 이상 상승한 종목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대형주들은 추세 매매를 했어야 되고, 소형주 테마주들은 아무리 싸다고 해도 평균 상승폭이 20% 미만이었기 때문에 추격 매수를 하거나 손절매를 제대로 하지 못한 사람들이었으면 대부분 큰 손실을 경험을 했을 겁니다. 특히나 22년 배터리 장세 이후로 저는 배터리 업종을 가급적이면 투자하지 말 것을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 올해 초에 배터리 업종이 고점 대비 마이너스 7, 80% 된다고 싸다고 들어가셨던 분들은 더 큰 손실을 겪었을 것이고, LG에너지솔루션과 포드의 9조 원대의 계약 해지 등 배터리 업종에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그만큼 업종을 바라보는 시선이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나 제가 가장 많이 추천했었던 방산업종과 같은 경우는 실적주와 성장성 그리고 트럼프 리스크라는 대외 환경까지 모두 다 갖춘 업종으로 올해 가장 큰 폭의 상승을 기록한 업종이었습니다. 이렇게 시장을 바라보는 눈은 젊은 부자들 TV와 주식 아티스트 방송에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어느 방송보다도 빠르게 말씀드리고 있으니 잘 시청을 하셔서 2026년에도 좋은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가오는 2026년에 기대하시는 업종과 대표 종목이 있을까요?
올해는 코스피가 무려 76%나 상승을 했기 때문에 코스피가 내년에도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을 기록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추가 수주 가능성, 그리고 디램의 부족 현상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도체 업종 한 종목 정도는 끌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당연히 one pick은 대형주인 SK하이닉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최고가 흐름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고점 대비해서 약 20% 정도 조정을 받기 시작하면 분할 매수로 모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올해 대시세가 나왔었던 방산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방산뿐만이 아니라 누리호 발사도 주도한 항공우주의 대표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방송을 시작했던 6년 전에도 10년 뒤에도 가지고 있을 만한 종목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뽑았었는데, 그 당시의 논리가 현재 내년 상장을 앞두고 있는 스페이스X를 언급을 하면서 우리나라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는 기업이 있기 때문에 그 기업을 중심으로 인텔리안 테크라든지 이런 위성 관련된 주들까지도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올해 그것이 실현이 되어서 내년 스페이스X 상장을 앞두고 있는 위성주들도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고점 대비해서 약 20% 정도 조정을 받긴 했지만 어제인 목요일에도 무려 10% 정도 급등을 하면서 추세 회복을 알리는 장대 양봉이 등장을 하였고, 내년에도 트럼프 집권 하에서는 세계적인 군사적 긴장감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실적이 기반이 되는 방산과 미래의 성장성의 항공우주 두 가지 측면을 모두 가지고 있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비롯해서 한국항공우주, 현대로템, LIG넥스원 등 방산업종들 중에 실적과 재료 모두를 갖춘 종목들을 반드시 2026년도 초에는 주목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주목하고 있는 업종은 바로 제약바이오인데요. 제약바이오의 신규 상장주인 삼성 에피스홀딩스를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2025년 11월 24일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분할되어 바이오 기술 플랫폼 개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아직 시총이 18조밖에 되지 않으므로 특히나 1월에는 신규 상장주들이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아서 2026년도 1월, 2월 제약바이오 학회가 집중되어 있는 이 시기에 반드시 주목해야 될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2026년에도 반도체 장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시총 대형주이면서 실적주인 SK하이닉스의 움직임을 주목을 해야 되고, 두 번째로 최근에 30% 정도 조정을 받았지만 스페이스X 상장과도 관련이 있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항공우주 기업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주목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거에는 제약바이오를 꿈의 업종이라고 했지만 현재는 K제약바이오는 숫자까지 찍히고 실적이 입증되는 업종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많은 기업들이 엄청난 급등을 이루었던 것인데요.
금리 인하와 기조와 더불어서 제약바이오 업종을 주목을 해야 되고, 특히나 그 중에서 삼성 에피스 홀딩스를 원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세 업종 중심으로 2026년을 준비하시면 2026년에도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젊은 부자들 TV랑 주식 아티스트가 달라지는 점이 있다고 들었어요.
젊은 부자들 TV와 주식 아티스트 방송을 약 3년간 운영을 하면서 국내 주식 위주로만 방송을 했었는데요. 내년에는 다양한 해외 주식 전문가들, 증권사 애널리스트와의 협업도 준비되어 있어서 미국 주식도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부자들 TV와 주식 아티스트 방송을 보시면 국내 주식뿐만이 아니라 미국 주식까지 같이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2025년 다들 애쓰셨습니다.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